안녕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엘로드 잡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방에서나 마당에서나 어디 여러분들 선영에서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집을 지으려고 터를 봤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을 부르기는 그렇고 여러분들이 엘로드로 뭔가를 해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제가 두 가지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정법을 가르쳐 드리고 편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구분을 해 보시도록 하세요. 자, 제 손을 보세요. 제 손을 보시고 엘로드가 이게 일반 여러분들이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엘로드예요. 제가 이러는 엘로드는 아니에요. 자, 손을 잘 보시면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죠? 자, 뒤로도 이렇게 가고 있어요. 사람이 움직임에 따라서 엘로드는 여기 오니까 합쳐지지요. 자, 여러분들이 무엇을 잘 보셔야 되냐면 제가 손을 이대로 그쪽으로 또 가고 있어요. 예, 가고 있는데 역시 여기는 어떻게 돼요? 벌어지고 있지요. 제 손목을 잘 보세요. 제 손목을 다른 데 쳐다보지 마세요. 엘로드 쳐다보지 마시고 제 손목을 잘 보세요. 제 손목이 좌우로 조금이라도 움직이는지, 예, 제 손목 쳐다보세요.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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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손목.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앞으로 당기겠습니다. 눈으로 확인이 되었으므로 카메라를 여기까지 당기겠습니다. 여기까지 당기고 제가 이대로 놓고 쥐고 갑니다. 제가 두 발짝 물러서면 이게 붙어야 맞아요. 정식이라면. 예, 카메라 당겼으니까요. 예, 한 발, 두 발 붙는데 제 손 움직였나 보세요. 제 손, 이것 때문에 카메라를 당겨 드린 거예요. 이거 확인하시라고. 예, 자, 두 발 앞으로 갑니다. 제 손목 보세요. 손목. 제 손목 움직입니까? 안 움직이지요? 자, 두 발 뒤로 갑니다. 더 갑니다. 여기가 제일 강합니다. 자, 앞으로 갑니다. 제 손목 보세요. 손목. 제가 손목이 좌우로 움직이는지 벌어지지요. 무슨 얘기냐? 제 손목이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이게 좌우로 움직이는가 보라는 것을 말씀드린 거예요. 이것은 절대 좌우로 움직여서는 안 돼요. 야가 움직이면 이 끝이 움직여요. 얘가 움직이면요, 이 끝이 움직여요. 그래서 절대 가볍게 잡고, 예, 어느 분은 이 끝이 반듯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반듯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숙여져야 된다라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아, 괜찮아요. 그걸 따라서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런데 저는 될 수 있으면 수평에 가깝게 잡아라, 반드시 잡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절대 손은 움직여서는 안 된다. 좌우로. 이게 정법이라는 거.
왜 그러냐? 여러분, 우리가 이 엘로드로 무엇을 잡고자 지금 엘로드를 잡았느냐면, 제가 엘로드를 좀 줄일게요. 관계가 없어요. 줄이나 뭐 편화 관계가 없어요. 근데 이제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엘로드는 땅에서 수맥을 쏘아 올리면 정확하게 감지를 해요. 예, 그리고 이게 빡빡한 게 아니고 이렇게 예민해요. 예, 이렇게 예민해요. 이건 어떤 밑에서 수맥이 쏘았을 때 얘가 막 돌아가는 그런 것은 없어요. 저 40년 일했지만 그런 것은 없어요. 예, 이게 이렇게 강하게 부딪히는 경우는 있지만 이게 막 돌아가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저는 꼼꼼하게 공부를 하는 사람인데 그런 것은 없어요. 저는 못 봤어요. 손을 움직이지 말고 바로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지기는 정직해요. 지기가 있는 곳에 얘가 지나가면 반드시 움직이게끔 돼 있어요. 안 움직이면 어때요? 왜 손목을 이래야 되는데요? 예, 그래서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안 움직여도 괜찮으니까 정직하게, 예, 이렇게 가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었다. 만약에 이 수맥이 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 수맥이 얼만큼 넓이가 있는가, 이것까지도 측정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합쳐졌을 때 여기에서 몸을 좌우로, 후진으로 좌우로 움직여서 여기가 지정류짜리인지도 찾아내요. 지정류는 뭐냐? 삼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삼거리는 왜? 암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요 수맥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려면 좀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커리맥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하트만맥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게 무엇이냐면 커리 박사, 자기 이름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었던 것이고요. 하트만 박사, 자기 이름을 가지고 요 수맥에 대한 논문 발표를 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들이지요. 이제 그런 분들 여러분들이 써놓은 글도 좀 많이 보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은 뭐냐면 엘로드를 어떻게 잡느냐. 엘로드는 정법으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네, 이게 안 붙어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 수맥이 강한 게 안 떴기 때문에 안 붙은 것이지, 여러분들이 어느 쪽으론가 이대로 자꾸 움직이면 얘는 움직이게끔 돼 있어요. 왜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그 토질은 25, 30cm마다 수맥이 강하냐 약하냐에 따라서지 다 뜨게끔 돼 있어요. 그 이상 안 가요. 그런데 이것이 있어요. 자, 제가 여기 오니까 수맥이 떠요. 근데 여기는 안 떠요. 근데 여기 뜬 이 자리에 이게 옆으로 얼만큼 넓이에 있느냐, 이게 어느 정도 깊이에서 얼만큼 넓이까지, 여기가 1m짜리냐 5m짜리냐 10m짜리냐는 그건 다른 문제예요. 그만큼 수맥 파라고 하는 것은 정직하다 이 말이에요. 좋은 것이냐? 아니요, 좋은 거 아니에요. 손장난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직하게 손을 가지고 이렇게 저같이 앞으로 왔다 뒤로 왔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게 붙으면 그 자리에다 표시를 해놔요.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 봐요. 예. 그리고 그 자리에서 또 이렇게 돌아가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것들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지금은 기초를 가르쳐 드렸어요. 기초가 지나면 이거에 대해서 물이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올 확률도 가르쳐 드리고요. 지금은 오는 거예요. 여기는요. 맞아요. 방향이. 오는 방향이. 왜 그래요? 뒤로 돌아서 온다고 하면은 안 돼요. 예, 안 돼요. 그것은요. 예, 그것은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갔을 때 이야기고, 지금은 엘로드를 바로 잡는 법, 예, 엘로드를 바로 잡는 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이 엘로드 바로 잡는 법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그 대신 손에 힘주지 마세요. 힘주지 말고 그냥 가볍게 잡고, 예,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세요. 가지고 여기서 옆으로도 이렇게 가보고, 예, 이쪽으로도 가보고, 예, 이렇게 와서 붙었을 때 이렇게도 가보고 이쪽으로도 이렇게도 가보고 앞으로 또 가보고, 예, 또 여기서도 이렇게 와보고, 이런 식으로 이걸 가지고, 아, 이거 높나지요? 이건 관계없어요. 그러나 보기 싫으니까, 예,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똑같이 하세요. 이것도 관계없어요. 예, 보기 싫으니까 같이 이렇게 가볍게 잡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꾸준히 하시도록 하세요. 이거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나경을 가지고 건태리진 송강강곤 팔방을 가리는 영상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로드 잡는 법 지금부터 올려드리기 시작했고요. 이 엘로드 잡는 법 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저희들이 전문적으로 쓰는, 예, 엘로드도 여러분들이 구경하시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것은 얼마 안 주면 살 수가 있어요. 뭐 15,000원, 20,000원, 30,000원 뭐 그런 정도 주면은 이것은 여러분들이 골라서 사요. 엘로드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그리고 훈민정음 좋은 이름 그 카페 카테고리에 보면 풍수백화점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셔서 주문을 하시면 사실 수도 있어요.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맥 체크를 하는데 착오가 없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지금은 정법을 가르쳐 드렸지만 잘못된 엘로드 사용법 다음 시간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